또 해야지 안아줄 거야, 엄마는. 쭉, 쭉. 됐어요? 이리 오세요. 취했어? 취 많이 했네?
뭐야, 다은아?
몰라.
거기 뭐 있어, 요거?
뭐야.
어, 거기 뭐 있어?
엄마.
어.
엄마.
아니, 엄마 건 엄마가 들고 갈게.
깨져.
엘리베이터 왔다.
엄마. 엄마.
엄마 와야 돼?
어? 어?
어, 엄마 안 기다려?
엄마. 엄마. 아이 걸려.
빨리 오세요.
엄마.
네? 기운 좀 풀렸어?
네.
그래?
네. 하.
아니, 빙글빙글 보여줘, 할아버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다리 빙글.
흥있어가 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어, 점프 점프도 보여줘.
오호호호.
아버지 점프 점프 보여줘. 점프 점프.
<laughs>
누르지 말아줄래?
그 이제 또 갖고 놀아야 돼?
아, 그 아버지 거.
아버지.
응, 이거. 어? 이리 굴려. 굴리세요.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 그 엘리베이터에서 갑자기 대표님이 아, 아 오늘 녹화가 마지막이었다. 네. 어, 뭐 저희들뿐만이 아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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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발차기.
아이.
예.
좀, 좀 약간 정들었어 이제.
아니 발차기.
어. 발차기.
발차기. 아니 발차기.
발차기. 발로 차.
발차기. 아! 다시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또 발차기. 아야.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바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이 재물과 섬김 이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오라. 할렐루야. 아멘.
안.
아멘. 아멘. 나오라.
여기도 지나갔다? 어, 저 지나간다. 저 봐봐. 봤어? 아니 로봇 지나가는 거 봤어? 로봇? 로봇이 지나가네.
로봇 있어?
어?
아, 저기 있어? 없는데?
어? 네. 네. 다시 시작. 호, 예, 호, 예. 띠띠띠띠띠띠 여보세요? 네. 띠띠띠띠띠 여보세요?
네.
네. 띠띠띠띠띠 여보세요? 엄마랑 놀아주기 힘들어?
네.
네, 여보세요?
최고, 최고, 최고.
예.
안녕.
최고. 저걸 즐겨? 저거 즐기고 있어.
귀엽네, 그 자식.
어, 어, 꼬리 없어졌어?
들다라.
엄마.
응.
엄마. 엄마.
엄마 타? 같이 탈까? 아니 먼저 타. 아니 먼저 타. 자, 엄마 탈게. 간다. 자, 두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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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다가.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옳지. 잘한다. 또
엄마.
여기 줘야지. 하나 여기 줘야지.
아빠.
아빠 주는 거야.
아빠 자랑하는 거야?
어, 엄마 주고
응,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세요.
엄마 주고 또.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아버지 또 인사. 또 있네. 또 있네.
또 해준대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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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잘해.
아이고, 여자 여자 큰 절을 하는데.
또, 또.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큰 거 저기 많은 거. 여기 여기 엄마 주세요. 하나 엄마 주세요. 엄마 여기 넣어줄게.
엄마.
여기 넣어줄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동인데.
고맙습니다.
주머니에다 넣어줘야지.
자, 안녕. 금년 건강하고 큰 일꾼 되세요.
주머니에다 넣어주라니까.
여기다 넣어줄게요. 와.
와.
오천 원이 뭐야 이게 이거. <laughs> 자, 여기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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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빈, 빈 봉지에다.
빈 봉지.
하나 이거 할아버지 할머니 드려. 이거 이거 할아버지 할머니 드려. 어, 애기야.
고맙습니다.
아유 할머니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돈 많이 버세요. 오천만 원이에요.
아버지.
어. 고모 온대요, 고모?
네.
어, 어디? 고모 어디 오지? 고모 올라오나 보다, 다은아. 아니야.
다은아, 고모 왔다. 고모 왔다. 고모 왔다, 고모. 고모 왔다. 고모 왔다, 고모.
누구지?
고모 왔다.
우와, 무서워.
이렇게 이렇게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유 잘하네.
옳지, 한 번 더, 한 번 더.
저기 가서 또 많이 하고 와라 할아버지한테.
다은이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여기 여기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여기다. 시작. 이거 또
새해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줘. 엄마 줘.
껐다 꺼.
이것도 좋아. 근데 이것도 좋아.
다 좋아.
아름다운 날.
왜 이렇게 커 보여 다온이?
그러니까.
애기 옆에.
나도 그냥 애 아프게 하지 말고.
애기 옆에.
아니야, 그렇게 해야 돼 근데.
근데 억지로 하지 하지 말래. 그래.
너 나이가 서른여섯, 서른일곱이야 남편이랑. 그냥 또랗게 생겼더라 그래.
아홉 명인데. 나도 혜연 언니처럼 포사야도 볼 걸 그랬나?
바가지가 얘 받는 것도 아니고.
크기 비슷한 거 실화야?
얘 이거 많이 작아졌는데. 여보세요? 네. 네. 띠띠띠띠띠띠. 어? 다운이 어디 갔지? <laughs> 안돼? 안돼? 어? 띠띠띠띠띠띠. <laughs> 어?
배가 왜 이래?
배 무슨 일이야? 아니 아들아, <laughs> 배 왜, 배 무슨 일? <laughs> 어지러워서 앉는 거지. 아 너무 웃긴다 쟤.
다운아 배 어떻게 된 거야 배? 다운이 배? 어, 이 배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오 배가. 아빠! 아빠 어딨어?